3장부터 이어진 욥과 이 세 친구들의 대화 그리고 엘리후의 발언이 끝나고 38장이 되어 드디어 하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31장 35절에 보면 욥은 탄식의 절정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을 애타게 찾던 욥 앞에 하나님께서 등장하신 것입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말씀하십니다. 이런 모습은 시내산에서 우레와 번개, 구름 가운데 임재하셔서 모세와 만나 언약을 맺으시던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런데 엄청난 재앙을 당해 쓰러진 욥에게, 또 친구들의 매서운 공격에 탈진해버린 욥에게 하나님께 아무리 매달리며 소리쳐도 답을 듣지 못해 고통스러워하다 절망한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따스한 위로의 손길이 아니라 칭찬과 격려의 말이 아니라 폭풍과 함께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질문을 쏟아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욥의 무고함을 변호하거나 그렇다고 친구들처럼 정죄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수없이 질문하던 욥에게 역으로 질문 공세를 펴시는 것이죠. 2절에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물으시는데, 여기서 생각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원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어댄 자가 누구냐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이는 바로 앞에 발언했던 엘리후, 그리고 욥과 계속해서 논쟁한 세 친구들을 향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욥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 다 아는 것처럼 말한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엘리후가 이런 식으로 말했었고요. 또 20장 4절에서는 소발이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라는 식으로 언급했었습니다. 결국 2절에서 지적한 대로 자신의 한계를 한참 넘어 무지한 말을 한 것은 욥이 아니라 엘리후와 소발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욥에게 계속 질문을 던지십니다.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욥에게 지혜로 한판 붙어보자 부르시는 것인데, 이 말씀의 뉘앙스를 욥기 후반부의 이 전체적인 맥락을 따라서 살펴보면 단순히 욥을 이제 공격하기 위하여서 욥에게 윽박지르시는 표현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3절을 풀어서 설명해 보자면, 욥 너는 대장부다. 내가 너를 나를 닮은 당당한 대장부로 그렇게 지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포기하거나 도망가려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질문하는 것을 잘 듣고 그것에 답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 속에서 하나님의 본격적인 질문이 시작됩니다. 4절부터 11절을 보면 하나님의 질문은 우리를 이 세상이 창조되던 시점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 세상의 토대를 만들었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누가 이 우주와 땅의 크기를 정하고 건축했는지 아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의 천지창조의 순간을 언급하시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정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알 수 있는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이어서 12절부터 15절을 보면 빛과 어둠이 나뉘던 천지창조의 시간이면서 동시에 구름 너머 우주의 공간으로 이 시야가 확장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게 하신 분 역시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하늘 너머의 공간마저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고 다스리신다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강조이면서 동시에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는 질문입니다. 16절부터 18절에서 이어지는 질문들도 마찬가지로 인간의 한계를 지적합니다. 깊은 바다 밑이나 죽음 이후의 세계 역시 인간이 갈 수 없는 공간입니다. 이런 인간의 시간적인 한계와 공간적인 한계는 곧 인간 인식의 한계 그리고 존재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욥이 그토록 바라던 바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대답해 주신 것이죠. 모든 친구들의 예상을 깨고 죄인으로 낙인 찍혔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가 욥에게는 이미 신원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욥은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칭찬과 격려의 말로 따뜻한 위로의 말로 찾아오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폭풍과 함께 오셨고 질문 세례를 퍼부으셨습니다. 이것이 욥에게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이겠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더 큰 곤경으로 몰아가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된 회복과 위로를 향해 나아가도록 그 눈을 열어주기 위한 것이죠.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는다고 원망하던 욥에게 이 피조 세계를 펼쳐 보이며 내가 보는 것이 얼마나 되느냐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지식의 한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교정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질문 세례의 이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하는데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심판관으로서 추궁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버지로서 이제 질문하시며 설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새벽빛으로 몰아내시고 사망의 땅까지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 눈앞에 어둠만 보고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억울하게 느껴지는 암담한 이 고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조차 측량 못하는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자기 앞에 놓인 문제만 바라보고 또 나의 고통에만 집중할 때는 결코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질문을 쏟아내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지점은 단순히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신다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욥기 3장부터 37장에서는 하나님이 히브리어로 엘로힘이었습니다. 엘로힘 물론 하나님을 지칭하는 표현이지만 그냥 일반적인 신으로도 번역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38장부터는 출애굽기 3장에서 처음 나타났던 바로 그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다를 가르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다면 욥은 지금 폭풍 가운데에서 자신을 구원하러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폭풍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초월성을 나타내기도 하면서 동시에 욥의 고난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날려버릴 것 같은 이 무시무시한 폭풍 속에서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라 불리는 폭풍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공격하고 정죄하는 소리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 38장의 욥을 향한 하나님의 대답은 욥과 세 친구의 논쟁에 이어서 또 더 가깝게는 이 엘리후의 발언에 이어서 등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과 친구들아 라고 하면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욥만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질문한 자와 질문하지 않은 자의 차이입니다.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 소리치며 질문했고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해 전혀 질문하지 않고 마치 자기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욥을 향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도저히 알 수 없다고, 이해할 수 없다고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향해 질문하고 또 질문했습니다. 질문했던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셨고 질문하지 않았던 친구들에게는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향해 계속 부르짖으며 질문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은 알량한 성경 지식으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기에 바빠서 하나님을 아는 영원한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지식을 추구하지 않고 겸손히 질문하고 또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끝까지 질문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질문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많은 질문들을 계속해서 던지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은 일방적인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질문을 요구하시는 말씀이십니다. 대장부처럼 너는 잘 듣고 제대로 대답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잘 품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대장부처럼 당당하게 영광스럽게 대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